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두암동에 위치한 우리 집의 도가니탕을 맛을 보러 왔습니다. 야, 여러분들 음식이 나왔는데요. 저는 요 도가니탕 하나 시켰거든요. 근데 무슨 한정식 수준으로 반찬이 나왔어요. 그리고 식사 전에 기다리기 좀 심심하실까봐 요렇게, 요거 뭐라 그러죠 사장님?
비틀이요.
요거 비틀이?
바다 비틀이. 예.
아, 바다 비틀이래요. 어, 아, 고동.
고, 고동이라고도 하고.
네네. 요거를 먼저 주셨어요. 그래갖고 기다리는 시간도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오, 맛있다. 아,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다. 어렸을 때나 먹었지 사실은 성인이 된 다음에는 거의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오, 여러분들 별미예요, 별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야, 짭짤하니 소주 안주로 완전 딱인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어, 우선은 반찬부터 먹기 전에 이거 보세요. 와, 이거 간. 아, 간이 아닌데?
간이 아니고 허파, 염통, 소.
허파. 아, 허파. 여기 염통이다. 허파. 와, 여러분들 허파도 나오고요. 그리고 요거는 염통. 그리고 요렇게 초장하고 요렇게 간장에다가 와사비 해갖고 이렇게 섞은 거 주셨어요. 자, 한번 허파부터 먹어볼게요. 야, 도가니탕 시켰는데 허파가 나오니까 너무 신기하네. 음, 와, 비린맛 안 나. 진짜 소주 딱이다. 소주 먹고 싶다. 와. 그리고 염통. 저 개인적으로 염통 엄청 좋아하거든요. 염통 양이 많이 안 나오는데 이건 그냥 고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지. 음. 아, 허파는 쫄깃쫄깃하고 냄새도 안 나고, 염통은 약간 음, 딱 염통의 그 느낌이에요. 고기에 약간 찰진 느낌? 질기면서 찰진 느낌. 소주 안주로는 딱이고 막걸리 안주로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야, 허파 계속 들어가네요. 야, 그리고 허파를 먹었으니까 여기 갓김치. 야, 저번에 식당에서 갓김치 먹었을 때 엄청 맛있었거든요. 이것도 색감이 엄청 이뻐요. 기대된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laughs> 야, 이건 무슨 삭힌 감치, 갓김치 같은데요. 이거는 여기 있는 허파 염통하고 같이 먹으면은 엄청 맛있을 것 같고 갑자기 홍어가 생각나는 느낌이에요. 홍어랑 얘랑 먹으면은 너무 맛있을 것 같은, 삼합이랑 같이 먹으면. 와, 맛있다. 야, 이걸 갓김치를 삭혀도 맛있구나. 자, 그리고 콩나물, 국민 반찬이죠. 음, 이건 양념에다가 기름까지 하셔갖고 향도 너무 좋네요. 맛도 강하고. 야, 이거 밥에다 먹으면 맛있겠다. 오, 엄청 맛있다. 그리고 김치. 김치 안 맛있을 수가 없다. 응? 아, 신김치. 아, 이거 이따 도가니탕하고 같이 먹으면 게임 끝났네요. 야, 저 이거 좋아하는데. 감자 볶은 거. 크, 이거 잘 안 나오더라고요. 맛있는데. 야, 보들보들 부들부들 그냥 넘어갑니다. 이건 거의 뭐 삶은 수준으로 부드러워요. 야, 삶은 것 같아요. 그냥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워. 음, 맛있다. 그리고 시금치. 시금치도 딱 참기름에다가 딱 해서 하면은 엄청 맛있는데 먹어볼게요. 음, 아우, 잘 데치셨다. 약간 식감도 있으면서 부드러운 게 맛있거든요. 딱 그거요. 야, 이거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음, 이거 미역줄기 아니고 파래. 이거 못 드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요, 요 무랑 같이 해서 먹으면 새콤달콤하니 맛있습니다. 와, 맛있다. 야, 이것도 기본적으로 너무 맛있어요. 야, 미역줄기. 미역줄기도 못 드시는 분들 많아.
음, 꼬들꼬들하고 이게 좀 신선해야 되거든요. 시간이 또 오래 가면은 이 꼬들꼬들한 느낌 식감이 없어져요. 근데 꼬들꼬들하고 비리지도 않고 맛을 슴슴하지도 않게 너무 잘했어. 음. 자, 다 먹었습니다. 자, 이번엔 대망의 도가니탕. 크, 여러분들 보세요. 벌써 기름이 와. 여기에 도가니탕을 추천해 주신 분이 계시는데, 여기 도가니탕은 보통 약간 스지라고 하죠. 요런 것만 주시는데 요, 요 보세요. 도가니를 여기는 통으로 갖고 오신 다음에 여기서 손질하신대요. 그래갖고 도가니 보이세요? 이게 도가니. 그냥 통으로 저한테 주셨어요. 통으로. 이것 봐. 와, 대단하다, 대단해. 그래갖고 통으로 주셔갖고 제가 이렇게 도가니를 이렇게 여기 들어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잘라서 먹어야 돼요. 이런 도가니탕 처음 보셨죠? 도가니 되게 조금 하거나 도가니 크더라도 이렇게 잘라서 먹게끔 나오진 않거든요. 그 도가니 조금 나오고 고기에 붙어 있는 거 조금 주고 이런 느낌인데 여기 보세요. 진짜 야, 도가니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진짜 끝판왕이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와, 영롱합니다. 영롱해. 야, 이거 소, 그래서 소금을 주셨구나. 이게 이렇게 많이 주시니까 소금을 찍어 먹어야지 느끼함을 가실 수가 있겠네. 자, 와, 이건 진짜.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콜라겐 덩어리. 몸이 안 좋거나 좀 보신하고 싶을 때 여기 꼭 와야 되겠다. 뭐 그냥 일반적인 도가니탕의 비주얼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우선 너무 식히면 안 되니까 다 자른 거는 여기다 넣고, 자, 우선 자른 도가니 한번 먹어볼게요. 와, 저 처음 봤어요. 이런 도가니탕 태어나 처음 봤어요. 자, 소금에다 한번 먹어볼게요. 소금을 요렇게 찍어갖고 한번 먹어볼게요.
하... 잠깐 국물 좀 먹고. 와. 아. 우선 저는 소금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넣은 다음에 먹을게요. 자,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laughs> 아, 이거 웃음이 나와, 웃음이 나와. 이게 정말 도가니를 먹는 거구나 느낌이 나옵니다. 야, 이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요 갓김치에다가 먹으면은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야, 갓김치도 한번 먹어볼게요, 같이. 아, 음. 갓김치 먹으니까 홍어 삼합처럼 도가니와 이 김치가, 김치의 만남이 너무 좋아요. 와, 미쳤다. 자, 그리고 갓김치도 갓김치지만은 요 신김치에다도 먹어도 엄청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아까부터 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도가니랑 해서 신김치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정말 맛있게 즐길 수 있네요. 도가니탕을 그냥 먹어도 감칠맛이 나면서 담백한 맛으로 먹을 수 있는데 갓김치하고 신김치에다 먹으니까 고기를 먹거나 아니면 홍어 삼합을 먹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별미를 한꺼번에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 이제 설명 다 했으니까 저 먹을게요. 아까부터 너무 먹고 싶어갖고 혼나는 줄 알았어. 자, 여러분들, 와, 한 끼를 완전히 코 박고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고요.
왜 주변 분들께서 여기 도가니탕 먹어보라고 하는지 저는 너무나도 잘 알 것 같아요. 도가니탕도 완전히 특별했고 별미였고 이제까지는 먹어보지도 못하는 그런 가위로 잘라서 내가 도가니를 먹는다? 전 처음이었어요. 너무 좋았고 이 갓김치하고 이 신김치가 도가니탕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 맛으로 따지면 갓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으면서도 조합상으로는 요 신김치하고 요 도가니탕하고 같이 먹었을 때 시너지가 짱이었어요. 그리고 이 고동 완전 별미고요. 처음에 나올 때 요 허파랑 염통이랑 같이 먹으니까 어 조금 뭔가 대접받는 느낌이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니까 벌써 찬이 하나 둘 셋 넷 다 열고 여덟, 도가니탕 하나 시켰는데 찬이 아홉 가지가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다 맛있으니까 너무너무너무 만족합니다. 전 여기 나중에 어 그 내장탕도 되게 유명하고 내장 전골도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전 이거 먹으러 재방문을 할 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